그럼 난 몇 점인데?
세빈아, 팔, 팔 점?
에이, 구 점이지.
어, 어, 구 점. 야, 구 점, 구세빈이다. 어.
남자들이 그래서 나한테 쉽게 접근을 못한다.
그렇지. 거절당하기 무섭다 뭐 이런 거지.
야, 근데 세빈이가 한 이 점 정도 낮추면 어떨 것 같냐?
세빈이가 칠의 여자?
얘들아! <laughs> 너네 뭔 상상하냐? 야! 니네 뭔 상상하냐고!
상상 자유 아닌가?
그치? 이, 이게 고세빈이지?
야, 잠시나마 심장 도끼도끼 했다.
근데 만약 리액션도 좋고 털털하기까지 한다면? 아, 같이 가야지, 씨.
야! 너네들 어디 가?
아, 진격의 거인 극장판 개봉했다고 해서 보러 가려고. 혹시 같이 갈래?
야, 세빈이가 애니 보겠냐?
나 진격거 완전 좋아하는데 뭔 소리야! 신조 사사게요!
아, 너도 좋아하는구나. 혹시 귀칼도 좋아해?
당연하지! 가미나리노 고큐 이치노카타 헤키레키스! <laughs> 야, 잘한다. <laughs> 나도 같이 가도 되지?